누가복음 톺아 읽기 93번째 시간입니다. 계속 우리는 세례 요한이 어떻게 공개적인 활동을 시작했는가 하는 설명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3장 1절에서 6절이고요. 오늘은 주로 3절에 대한 설명이 되겠습니다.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요한이 다시요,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이게 무슨 말이야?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누가 왔다는 거예요? 각처에서. 그 세례 받을 사람들이 각처에서 왔다는 말이에요? 아니면 세례 요한이, 이 문장이 이상하네. 꼼꼼히 읽어보니까 문장이 이상해요. 그냥 그러려니 하고 지나가 아무것도 아닌데, 제가 다른 성경으로 한번 찾아봐야 되겠습니다. 아, 왜 이게 번역이 깔끔하지 못하죠? 제가 주로 찾아보는 홀리 바이블, 여기에 공동 번역으로 제가 한번 읽어봐야 되겠어요. 누가복음 3장 이렇게 치면 나와요. 이렇습니다. 그리고는 요르단강 부근의 모든 지방을 두루 다니며 회개하고 세례를 받으라, 그러면 죄를 용서받을 것이다 라고 선포하였다. 이러면 뜻이 통하네요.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가 아니라 각처로 다니며 해야 됩니다. 두루 다니며. 그 공동 번역이 그렇게 번역했어요. 강 부근의 모든 지방을 두루 다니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맞죠? 각처에서 와서 하면 어색한 번역이네요. 킹제임스 버전을 한번 볼까요? 이 킹제임스 버전은 뭐 제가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몇 번 얘기했으니까.
여기 뭐 와서 두루 다니며가 아니라 와서라는 뜻이 좀 강하긴 합니다. And he came, 그러니까 왔다. Into all the country about Jordan. 요단강 근처에 그 각 지역 모든 지역으로 왔다. Into all the country 왔다 그죠. 여기서 뭐 King James Version은 뜻이 명확합니다. 각 세리 요한이 요단강 부근의 각 처로 와서, 각 처에 와서가 아니라 각 처에 왔다. 각 처로 왔다. 네, 각 처. 네. 근데 그 와서라고 돼 있으나, 근데 우리말로는 각처로 다니며 하는 게 더 정확합니다. 기왕 본 김에 새번역은 어떻게 되나 한번 볼까요? 우리말의 새번역. 요한은 요단강 주변 온 지역을 찾아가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선포했다. 찾아가서. 이게 우리말로 자연스럽습니다. 네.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선포하네. 네. 고 요단강이 어디 있냐, 그걸 확인하려고 제가 지도를 하나 또 가져왔습니다. 여러분들 화면 오른쪽 중간 부분에 있습니다. 그걸 좀 키워서 보겠어요. 작으니까. 좀 더 키워볼게요. 요 지도가 깔끔하고 좋네요. 한눈에 모든 걸 알아보겠네. 그렇습니다. 에돔 모압 있고요. 조금 줄여서 한눈으로 봐야 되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헬몬산 있고요. 메뉴에 가이사랴 빌립보 있고 갈릴리 호수, 그 유명한 갈릴리 호수. 제가 언제 한번 이쪽 지역을 한번 가볼 수 있을까요? 아직까지 한 번도 못 가봤습니다. 터키 한번 가보고 싶고, 갈릴리 호수입니다. 헤르몬산에서 나온 물줄기가 쭉 흘러서, 커서가 쭉 표시하면 좋은데, 내려와서 갈릴리 호수를 이루고요.
거기서 다시 쭉 이제 내려오는 그 물줄기가 요단강입니다. 그 물줄기가 모이는 곳이 사해죠. 사해가 그러니까 다른 데로 물이 빠져나가지는 못하고 계속 모이기만 하니까 소금물이 돼갖고 농도가 높아서 저절로 뜬다고 하죠. 맞습니다. 여기 예루살렘이 있고 여리고가 있고요. 요단강 이렇게 있습니다. 그 유명한 요단강. 거라사 지역도 유명하고요. 자, 사진. 그러니까 예루살렘에서 오른쪽 여리고 쪽으로, 여리고를 지나서 요단강 부근에서 주로 세례를 베풀었을 겁니다. 사해도 예루살렘에서 멀지 않군요. 자, 이건 다시 줄여서 어디로 보낼까요? 대충 자리에 보내죠. 됐죠? 네, 세 개 다 보입니다. 네, 세례 요한 있고 요단강이 있고 요한이 다시 3절 봅니다. 요단강 부근 각처로 와서, 각처로 와서라든지 각처로 다니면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 대목만 보면 세례 요한의 메시지와 예수님의 메시지가 같은 것으로 보입니다. 예수님도 그렇게 선포하셨죠. 회개하라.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 그죠? 회개의 메시지였습니다. 여기 말고 다른 데서는 훨씬 더 예수님의 메시지와 가까운 세례 요한의 그 메시지가 있는데요. 거의 똑같습니다. 회개하라. 하늘나라 가까이 왔다고 하는 겁니다. 누가복음은 조금 내용, 세례 요한의 메시지 내용을 조금 바꾼 것 같습니다. 마가복음에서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마가복음도 누가복음하고 똑같은 이야기를 하네요. 아, 왜 그러죠? 제가 세례 요한의 설교가 예수님의 설교와 그 핵심에서는 똑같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약간 차이가 있네요. 회개의 세례, 죄의 사함과 회개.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말을 세례 요한이 안 했단 말이에요. 그럼 제가 뭔가를 잘못 알고 있다는 건가? 잠깐요. 아무래도 이건 좀 찾아봐야 되겠습니다. 보자. 이게 이상하네. 저는 세례 요한도 하늘나라 가까이 왔다. 회개해라. 그렇게 설교한 걸로 아는데 좀 차이가 있네요. 지금 우리가 본 부분에서는요. 제가 착각을 하고 있었던 건 아닐 텐데요. 이상하네. 나중에 더 확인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여기 있네요. 그럼 그렇지. 마태복음 3장 2절은 이렇습니다. 세례 요한이 이제 광야에서, 유대 광야에서 설교하는 내용입니다. 3장 2절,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예, 그렇죠. 천국, 하늘나라죠. 근데 여기 누가복음에는 천국, 하늘나라 혹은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내용이 안 나와요. 그냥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죄 사함, 회개, 세례, 이 세 가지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단순히 내가 부도덕하게 어떤 행동을 한 것을 뉘우치는 것, 이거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것을 제외시킨다는 건 아니나 더 근원적인 인간의 소멸적인 모습들을 이야기하죠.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메시지가 겉으로는 비슷한데 물론 내용으로 들어가면 좀 차이가 있습니다. 자, 이 대목에서 세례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전했다. 거기까지 우리가 읽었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